사람 X하게 보니까 재밌지. 빨 연락을 하나.
그렇게 욕하지 마시고요. 제가 오늘 지금, 지금 제
욕하지 말라고! 병원 어디야? 어디야? 니 찍어서 보내. 찍어. 니 진짜 닦아, 씨야. 세워서 해. 어디서 씨 또 야.
아니.
세워서 해. 오 분 줄게.
어, 어떻게 하실 거예요? 뭐 따님한테 전화해줘요?
아, 그러면 어떻게 뭐 하시는 거예요, 이게?
아, 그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면은 뭐 알아서 하라며. 씨. 그럼 알아서 해줄게. 기다려, 개나.
그리고 혹시 이걸 진행을 하게 되면 뭐 소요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지만 또 순탄하게 안 가는 업체도 있겠지만 또 결론은 마무리가 다 끝나나요?
네네. 어, 오늘 중으로 이제 협의를 보면은 거의 오늘 이제 저녁 여섯 시 전후로 해서 마무리가 될 겁니다. 만약에 뭐 대답이 없는 업체일 경우에는 잠정 종결 처리가 될 수도 있고요.
하여튼 뭐 잘 부탁드립니다. 잘 부탁드리고.
혹여나 추심이 일어난다 하더라면 중간에서 절대 흔들리시면 안 돼요. 업자들하고 중간에서 연락하시는 내용이 한 번이라도 발견이 될 경우 저희 쪽에서 어떻게 도움드릴 수 없습니다.
네네, 하여튼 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럼 이거 해외 오는 것도 번호를 차단하면 되나요?
어, 차단 문구 같은 경우는 피해자님 이름, 뭐 전화번호, 뭐 그런 거 관련해서 몇 개 생각나시는 거 넣으시면 해외 문자는 더 이상 안 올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아, 그 겁이 나네요.
야, 걱정 마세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사후관리 육 개월까지 들어가니까 업체들하고 꾸준히 이제 대응하시고 싸워주, 그 절대 응대하지 마세요. 그 상태가 지속되면은 업자들도 이제 포기하고 돌아가고 사후 케어까지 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가 업체가 추심이 종료될 때까지 옆에서 계속 케어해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그냥 애도 그때 막 아프고 막 이래가지고 병원비도 좀 들어가고 이래서 생활비가 좀 아깝고 나서 그냥 한 오십만 원, 한, 한 백만 원 있으면 뭐 월급 탈 때까지 이렇게 될 것 같아서
네네. 네네.
네네.
처음에 오십만 원, 백만 원 빌려서 변제하고 하려고 했던 게 이렇게 됐죠.
아, 돌려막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되셨고요.
네.
이게 크-, 이렇게 크게 불어난지 몰랐어요. 돌려막기를 했어도
네네.
이제 제일 마지막에 빌렸던 원금이 그래도 한 칠팔백에 이자 붙어서 한 많이 되면 천만 원, 천만 원 조금 넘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했거든요. 진짜 많으면. 근데 제가 적어보니까 대부업체들 기준으로 적어보니까 변제해야 될 돈이 천팔백인가 나오더라고요.
네네.
실상 빌린 건 육백, 칠백 돈인데 갚아야 될 건 그렇게 확 늘어났다는 말씀이신 거죠?
네, 자기들은 이제 돌려막기라 해도 뭐 변제하고 다시 빌려가는 걸 다시 대출로 잡으니까 이 사람들은.
음.
예. 그 사실 그거 하기 전에 남편 직장 아시는 분이 뭐 경찰청장이고 하여튼 뭐 이래 높은 분이라 해서 글로 접수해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사실 그게 빨리 되지도 않고 제가 건너 건너 멀리 아는 사람은 그 접수했다가 오히려 집에 하고 다 알려갖고 집이 완전 풍비박산 난 집도 있거든요.
네네. 네네.
그래서 내가 이게 한다 해가지고 바로 될 것 같진 않다. 그래갖고 제가 이제 막 검색하고 뭐 알아보다가 이제 알아본 거였죠.
그래도 좀 시간이 걸렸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라도 마무리가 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, 저번 주말까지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어요. 잠을 잘 못 잤어요. 오늘 또 어떻게 될까 싶어서.
음.
알겠습니다. 연락드리겠습니다.
예.